너가 했어? 이거 안 돼.
리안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리원 세상의
자미리와.
개구쟁이 아빠 리파입니다. 오늘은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리원이 철판 아이스크림이 뭔지 아나요?
네.
진짜요? 해봤어요?
네.
거짓말이죠. 오늘 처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네. 재료를 소개를 드릴게요. 메론, 체리.
모양틀, 휘핑크림, 초코우유, 딸기우유, 메론맛 우유 120리터가 준비됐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철판 아이스크림 메이커예요. 자, 이렇게 섞어서 이게 하나도 안 섞여. 이게 왜 이래?
얼은 거 되지?
오, 망친 것 같아요.
너무 얼었어요.
처음부터 다시 빨리 펼쳐줘요. 알았어. 지금 이제 저희가 넓게 펼쳤고요. 리원이가 먼저 도전해 보겠어요. 아니, 아빠가 조금 도와줄까요? 이거 안 돼. 오, 예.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리원 맛있어?
내 좀 봐.
여러분, 첫 번째 초코 아이스크림은 저희가 좀 실패를 했어요.
간다.
예! 자, 이번에는 체리를 준비했어요. 예! 이렇게 퍼트려줘요. 유후! 막 섞어서, 막 섞어서, 막 섞어서. 맛있냐? 어! 옷에 흘렸다. 여러분 어때요? 보기에 먹음직스럽죠? 아니라고요? 기다리는 시간 동안 제가 노래를 한 곡 해보겠어요. 드라마 도깨비의 뷰티풀을 잠깐 불러보겠어요. 그냥 박수 한번 쳐줘요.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 운동을 계속하였다.
아빠 보면서 감정 잡고.
첫사랑이었다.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그 다음 뭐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까와는 다르게 얼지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얼은 것 같아요?
얼은 거 같아요.
아니, 이번에 막 섞어서 방법을
아빠, 내 거 어디?
바바바바바바박 쳐주세요. 바바바바바바박. 좋아! 느낌이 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성공한 것 같아요. 리원 아빠 꼭 해낼게.
응.
좋아요. 모양은 좋아요. 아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어요. 지금. 자,
저는 이미 국물밖에 안 남았었는데.
정말 맛있다, 리원아. 와우. 베스 라빈스 31에 있는 아이스크림과 맛이 비슷해요. 체리 주빌레. 이제 세 번째로 메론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휘핑크림을 메론 아이스크림에 넣고. 좋아요. 제가 배가 아파서 잠깐만 다녀오겠습니다.
와사비. 어떤 맛이 날까?
매맛. 여러분, 우리 한번 아빠를 한번 불어볼까요? 아빠 나라 뿅!
이제 메론 아이스크림인데
아빠가 먹어요.
정말 맛있겠는데요, 여러분?
아빠 먹는 거지?
이건 아빠가 먹는 거예요. 근데 이거 맛없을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을
잘 먹어요.
왜 안 먹어요?
아빠가 다 먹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어요. 아빠 다 먹을게요. 먹어보겠습니다.
맵지?
너가 했어? <laughs> 아빠 어떡해, 아빠한테. 여러분도 아빠 몰래 만들어서 아빠한테 먹여보세요. 안녕.
뽕뽕 방구 낄게요.
뻥뻥.
여러분, 재밌었나요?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구독 버튼은 여기, 최신 영상은 여기, 추천 영상은 여기, 베스트 영상은 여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